드디어 전국교원구몬 노동조합 단체협약 노조가 확정되었습니다. 오늘 단체협약 노조로 확정이 되었습니다. 협상에서 확실히 힘을 발휘하려면 노동조합원의 수가 700명은 되어야 합니다. 이제 진짜 노조의 힘을 실어주어야 할 때입니다. 700명 이상을 목표로 제대로 힘을 보여주어야 합니다. 이 위원장님도 우리 모두를 위해 지금까지 발벗고 뛰었고 앞으로도 어떤 희생도 모두 감수할 거라고 했습니다. 지금부터 임금 재협상, 매니저 수당 조정, 경영성과급, 명절 보너스 지급, 구조조정 시 노조와 협의, 폭염우천 시 외부활동 금지, 취업규칙 재동의, 연봉계약 방법 변경, 브리핑 폐지, 운영비 인상, 자녀학자금 확대, 광고 홍보의 연간 계획 운영, 매니저 희망 퇴직 확대, 교사 관련 제도 개선, 부실 신고 및 갑질 신고 등 각종 노사협의체 운영 등의 협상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700명 이상의 노조를 빨리 만들어야 합니다. 이제 모두가 노동조합을 가입하여 모든 협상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야 합니다. 우리 먼저 일어나서 단협 성공 이뤄내자. 감사합니다.